제53회 배틀암은 4월 30일에 열릴 예정이고 매치업은 백성열 선수 대 주민경 선수 그리고 홍지승 선수 대 김태인 선수의 매치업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침 이곳에 다음 배틀암들의 주인공들이 앉아 계시니 간단한 인터뷰 진행해보라고 하는데요. 주민경 선수님과 백성열 선수님 잠깐 나와주시겠습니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백성열 선수님께 먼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인데요. 이제 통합 랭킹에서 내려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다시 랭킹에 등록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혹시 다시 통합 랭킹 1위를 탈환을 목표로 하고 계신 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혹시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좀 사실 그 실력 그 상황에서 제가 1등에 있다는 것 자체도 좀 스스로가 좀 용납이 안 되는 <laughs> 부끄러운 그런 상황이어서 좀 준비도 차근차근 되는 것 같고 해서 예전에 했던 것처럼 다시 도전자가 돼서 한 발 한 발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주민경 선수께 또 마이크를 잠깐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백성열 선수와의 배틀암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혹시 솔직하게 자신이 있으신가요?
백성열 선수를 상대로 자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국내 선수가 저는 단언코 저 말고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이제 제가 좀 한 가지 좀 제안 아닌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 4월 30일에 배틀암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지금 제가 좀 상대로 이제 해주시기로 한 백성열 선수님께 좀 양해를 좀 구하고 싶은 게 제가 지금 현재 팔 상태가 100% 컨디션이 아니라서 혹시 저한테 괜찮으시면 2달 정도의 더 준비 시간을 주신다면 제가 6대 0으로 한번 이기는 것을 6대 0으로 한번 이기는 것을 6대 0으로 한번 이기는 것을 제 한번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2달 정도 저한테 시간을 좀 주실 수 있으신지.
네, 주민경 선수의 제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받아들여 주시겠습니까?
예, 받아야 될 것 같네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받아야 될 것 같고, 사실 풀 컨디션으로 시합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국내 해외 시합에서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관리하는 것조차 이제 선수들의 몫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까지 배틀암을 수많이 거절을 당해왔었거든요. 처음으로 저와의 배틀암을 승낙해 주신 성열 형님께 다시 한번 좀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이 팔씨름 판이 더 커질 수 있도록 세대 교체를 완벽하게 제가 한번 이뤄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에 대한 백성열 선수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주민경 선수의 이런 패기가 사실 저는 그렇게 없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이제 생각하셔야 될 거는 제가 이제 팔씨름을 한 20년 정도 했는데 이기고 지고 그런 게 해보니까 결국에는 하나의 과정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멈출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번 판이 바뀌더라도 언제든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가능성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